반갑습니다. 네, 해바라기를 오일 파스텔로 그렸는데요. 이거는 요즘 많이 하시는 소프트 오일 파스텔입니다. 36색으로 그렸고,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붓으로 그려봤어요. 얘 오일한테 베이비 오일인데 이 오일에 녹기 때문에 그 녹는 거를 이용을 해서 붓으로 그려봤습니다. 이 녹여서 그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담아두는 통이 필요하죠. 네. 그 다음에 또 많이 사용하는 것이 여기 면봉입니다. 면봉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해서 색깔별로 써야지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오일 파스텔을 좀 닦아서 시작을 해야겠죠. 노란색들은 잘 지저분하게 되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휴지로 닦은 다음에 하고요. 그 다음에 오일을 묻혀서 비비면 이렇게 녹아서 칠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스케치는 다 하지 않았어요. 꽃잎을 다 그리진 않고 가운데 중심 부분을 그리고 처음 시작하는 것과 그 동서남북, 네, 대충 줄 한 개 정도만 해서 길이를 표시를 한 다음에 바로 꽃잎을 이제 그려 들어갑니다. 이게 약간 옆으로 되어 있는 꽃이라서 지금 이 옆으로 보이는 잎들은 조금 얇고요. 그 다음에 길게 보이는 넓은 면들이 멀리 있어요. 근데 그런 거 전후좌우 동서남북 어떻게 다른지 크게만 확인을 하고 나머지는 조금씩 그려나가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럴 때 겹이다 보니까, 겹꽃이다 보니까 일일이 그걸 다 그리면서 할 수가 있는데, 앞에 있는 부분을 먼저 그리고 그 뒷부분 잎은 나중에 하는 게 좋지요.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보고 그리는 게 좋은데요. 이게 안 보고 그리게 되면 잎이 다 비슷비슷하게 그려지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조금 도안처럼 더 보이게 되죠. 그래서 방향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거를 좀 차이가 있게 보고 그리면 좋은데, 사진을 보고 그리시면 더 어렵죠. 처음에 하실 때는 예쁜 잘 그려진 그런 걸 보고 그려야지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본 형태가 만들어졌으니까 크레파스, 오일 파스텔로 조금씩 색을 더 올려가는데요. 이때 너무 꼼꼼하게 칠을 하게 되면 오히려 부자연스럽고요. 입체감을 만들기도 조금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것처럼 듬성듬성 칠을 한 다음에 녹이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뺑뺑 둘러가면서 기본색을 맞춰줍니다. 붓은 세필입니다. 화홍 320 시리즈. 320이랑 345가 있는데 화홍에서 두 개 다 있으면 좋죠. 345가 조금 더 부드럽고 얘는 조금 탄력이 더 있어요. 자, 안쪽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짙은 노란색으로 두 번째 색깔을 넣어줍니다. 근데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안에도 칠하고 또 밖에도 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색이 이제 완성본이랑 같게 칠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비슷비슷하게만 그냥 넘어간다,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꽃잎과 꽃잎 사이에 앞쪽 씨 있는 쪽으로 조금씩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해주는 게 좋은데 저기가 너무 붙으면 좀 그렇죠. 그래서 지금은 그 사이사이 어두운 부분들을 이제 표시를 좀 내고 있어요. 갈색으로 전체적으로 또 삥 돌면서 이제 해주는데, 라인은 조금 해줘서 그 꽃잎을 구분을 시켜주고 있는 거죠. 그늘도 그려주고 뒤에 꽃잎에 네, 너무 선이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면봉으로 펴고 있어요. 네, 지금 이제 색이 칠해져 있는 부분은 다 오일이 이제 발라져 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잘 펴집니다. 부드럽게. 그리는 맛이 조금 있죠. 부드럽게 펴지니까. 그리고 이제 더 부드럽게 펴져야 되거나 넓으면은 직접 면봉에다가 색깔 붙여서 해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안쪽 저기를 우리가 이제 씨라고 생각하는데, 씨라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요. 저기가 꽃이래요. 그래서 해바라기는 바깥꽃과 안꽃이 있답니다. 연두는 아직 덜 핀 꽃이고, 그리고 이쪽에 이제 나중에 그 씨앗이 되는 부분이죠. 그래서 해바라기 입장에서는 이 안쪽이 중요하대요. 바깥쪽보다는. 저는 바깥쪽 노란색이 예뻐가지고 좋아하는데. 자, 그래서 밝은 씨앗 중간중간에 하기 위해서 먼저 밝은 노랑으로 하고, 그 다음에 갈색으로 동글동글 해서 씨앗 느낌이 나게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오일을 살짝 묻혀서 녹여줍니다. 근데 이때 이제 씨앗 느낌이 나게, 그 씨앗이 아니고, 네, 조밀하게 있는 느낌이 나게 이렇게 콩콩콩콩 찍듯이 비비지 않고요. 여기서 끝나도 되는데 조금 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고동색으로 이제 살살 만들어주고 있는데요. 사실 지금 이 앞쪽이 꽃 모양이 꽃잎이 다 보이는 쪽이거든요. 그러니까, 다 보이는 게 아니라 가려서 보이는 쪽이어서 조심하면서 해줍니다. 나중에 자세히 또 그쪽 모양을 분명하게 할 수도 있죠. 앞쪽을 했으면 또 삥 돌아가면서 조금씩 색을 넣어줍니다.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. 그리고 색이 더 짙어지도록, 안에 색깔이 짙어질수록 바깥쪽이 노랑이 더 화사하게 되어 보이겠죠? 연두색의 위쪽 부분은 안쪽으로 쑥 들어간 모양이기 때문에 어둡게 살짝 해줬어요. 그래서 또 사이사이에 표현을 해주고, 사실 저 부분은 이따가 초록으로 좀 바꿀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잎을 하고 있죠. 이거 이렇게 칠을 하다가 좀 잘못했다 싶을 때는 이게 오일에 녹잖아요. 그러니까는 오일 묻은 깨끗한 붓으로 닦으면, 녹여서 닦으면 닦아집니다. 면봉으로 닦아도 되고. 그리고 그게 이제 그냥 오일을 쓰는 것보다 조금 편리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잎들을 좀 해줬어요. 사실 여기서 배경을 안 하고 끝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욕심이 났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. 자, 안쪽을 조금 더 진한 노랑으로 해주는데 이게 위만 해줍니다. 왜냐하면 이게 정면으로 보이는 꽃이 아니라서요. 이쪽으로만 조금 더 진하게 해줘서 입체감 있게 보이게 해줍니다. 앞쪽은 들어간 쪽이 안 보이는 거죠.
자, 드디어 배경합니다. 배경은 일반적으로 노랑과 파랑이 잘 어울리죠. 파란 하늘도 좋고, 그래서 파랑으로 해주고 있어요. 적당히 이제 마음 가는 대로 파랑을 여기저기 칠을 하고 이제 좀 봐가면서 색을 넣으려고 합니다. 면봉에는 그 오일이 또 묻어 있어 가지고 술술 잘 풀립니다. 부드럽게. 작은 그림 그릴 때 좋은 것 같아요. 붓으로 이제 그 옆을 마무리를 이렇게 잘 하면서 꽃 잎의 끝부분 아니면 틈새 이런 걸 해줄 수가 있는 거죠. 넓은 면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슬슬 문질러주면 또 잘 번지기도 하고 멋있는 표현도 되기도 하죠. 손가락이 4개가 다 크레파스, 오일 파스텔로 묻어가지고 지저분해졌어요. 자, 땅 쪽이라서 녹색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먼 쪽 오른쪽은 보라색을 해서 좀 색감을 변화를 주었어요. 그리고 아주 진하게 강조를 어두운 면을 만듭니다. 이런 면이 있을수록 노랑이 활기차질 수가 있겠죠. 청록, 아니 파랑, 아니 초록, 진초록. 36색인데 48색이면은 더 다양한 색이 있겠죠. 근데 너무 많은 색은 저는 좀 골치가 아파가지고 48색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때 36색을 사서 그냥 36색으로 씁니다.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이제 추상적으로 그리고 싶었으나 또 조금 사실적인 그런 그림이 되고 있습니다. 크림색이랑 연보라색이랑 만나면 그늘이 만들어지죠. 두께, 어둠. 하얗게 놔두는 것보다는 살짝 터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즐거운 그림 되시길 바랍니다.